페페는 10이 있는데 나는 왜 10이 없나? 집사쇼 TV.
여러분 안녕하세요. 집도 사게 하는 쇼호스트 집사쇼의 장지은입니다. 자, 오늘 저는 판교SK뷰 테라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곧 청약이라서 조금 정확하게 알고 넣으실 필요가 있어서 준비한 시간이 되겠고요. 일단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판교SK뷰 테라스는 일반 아파트가 아닙니다. 도시형 생활주택에 해당이 되는데요. 아, 그래요? 아파트인 줄 알았는데. 그래서 조금 찜찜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확한 개념을 조금 설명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는 자금 마련 플랜. 당연히 집사쇼에서 풀어드려야 되겠죠. 일단 중도금대출이 나온다고 했고 전세까지 넣을 수 있는 단지라서 많은 분들이 한시름 놓고 마음 편하게 도전하셔도 될 만한 그런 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래? 그러면 나도 한번 도전해볼까? 라는 생각 드시죠? 특히나 전국에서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서 더 관심이 가실 겁니다. 자, 오늘 이 내용 도움 많이 되실 텐데요. 일단 구독부터 <laughs> 눌러놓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곧 3만 갑니다. <laughs> 3만 갑니다. 예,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laughs> 그래서 구독부터 눌러 놓으시고요. 좋아요도 다 들어보신 다음에 마음에 드시면 꾹 한번 눌러 놓으시고 공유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내용입니다. 한자도 놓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합니다. 집사쇼 TV. 청약 접수일 꼭 기억해 주세요. 9월 16일 목요일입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9월 24일 금요일 4시 이후가 되겠습니다. 자, 청약 자격을 보시면 성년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만 19세 이상. 특히 대한민국에 거주해야 됩니다. 해외 거주하시는 분들은 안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주택을 보유하고 있어도 가능합니다. 1주택자뿐만 아니라 다주택자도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거주 지역과 상관이 없이 전국에서 청약을 해볼 수 있습니다. 또 청약 당첨 경험이 있어도 가능합니다. 재당첨 제한에 걸리지 않고 당첨됐었던 분들도 또 넣으셔도 됩니다. 또 청약 통장이 없어도 가능합니다. 즉 청약 통장을 사용하는 그런 청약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지역, 통장 무관하고 세대주가 아니어도 괜찮고 예치금 필요 없고 지역 우선, 당해제도 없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해보실 수 있는 그런 청약이 되겠습니다. 자, 특히나 여기는 아파트가 아닙니다. 말씀드렸죠. 도시형 생활주택이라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비싸게 나온 듯한 느낌은 듭니다만 장점은 실거주 의무가 없습니다. 전세를 주셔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장점이 되겠죠. 자, 그래 하면서 <laughs> 또 한 번 관심이 가실 텐데요. 여기까지 들어보시면 오피스텔하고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드시죠? 자, 오피스텔 우리 어디서 많이 보셨죠? 동탄 디에트르 퍼스티지.
판교 벨리자이 모두 청약 자격이 굉장히 비슷한데요. 사실 이곳은 오피스텔하고는 또 다릅니다. 도시형 생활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시형 생활주택은 계속 늘어나는 1, 2인 가구를 위해서 2009년 5월부터 건축된 주거 건물로 단지형 연립주택, 단지형 다세대주택, 또 원룸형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고요. 이때 국민평수의 구성으로 총 300세대 미만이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판교 SK뷰 테라스는 이 중에 어디에 속하느냐? 단지형 연립주택에 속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오피스텔하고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크게 법적으로 규제되는 게 다릅니다. 자, 오피스텔은 주택법 적용을 받지 않고 건축법 적용을 받습니다. 하지만 도시형 생활주택은 주택법 적용을 받습니다. 따라서 단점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당첨되시면 주택법 적용을 받기 때문에 1주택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택이 있으신 분이 여기에 당첨이 되시면 갑자기 다주택자가 된다는 겁니다. 2주택자에 해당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주택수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취득세를 내셔야 됩니다. 그런데 원래는 도시형 생활주택은 6억 원 이하, 전용 85제곱미터 이하는 1.1% 취득세만 내시면 되는데 지금 분양가가 6억 원을 훨씬 넘어서 나왔잖아요. 그래서 취득세는 그대로 아파트처럼 적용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역시 주택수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재산세, 종부세 납부 대상입니다. 다주택자들은 종부세 조금 걱정을 하셔야 될 상황이고요. 양도세도 중과된다는 점도 기억을 하시고요. 또 하나의 단점은 일조권과 조망권 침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건물 간의 거리가 건물 높이의 0.5배가 아니라 0.25배만 띄우면 되기 때문에 동간거리가 조금 좁을 수 있다는 점, 이 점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주차장 확보도 문제가 좀 있는데 지금 따져보니까 주차 대수는 416대를 확보하고 있어서 한 세대당 1.42대를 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조금 주차할 공간이 좁은 건 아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동간거리도 보니까 쏘쏘, 예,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부대 시설도 골프 연습장이나 피트니스 센터 같은 또 어린이집 같은 것들도 전부 다 들어온다고 하니까 그렇게 크게 걱정할 수준은 아닌 것 같습니다. 반대로 오피스텔과의 차이점은 전용률이 조금 높게 나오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내부 구조가 좁게 나오지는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판교 SK뷰 테라스는 SK에서 짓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시형 생활주택이라서 조금 더 찜찜하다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만 주택세는 포함이 돼서 세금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분양가를 보시기 전에 보시면 1군, 2군, 3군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이번에 도전하실 때는 같은 군에서는 두 개씩 청약을 못 하십니다. 자, 1군에 하나, 2군에 하나, 3군에 하나 이렇게 하는 거고요. 평형과 타입 이런 건 고르는 게 아닙니다. 군별로 지원하시고 각각 300만 원, 300만 원, 300만 원 해서 세 번 도전하신다면 총 900만 원을 미리 내셔야 된다는 거, 요거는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급 금액 보시죠. 자, 지금 1군에는 75 타입인데요. 11억, 또 10억, 11억 정도 나왔습니다. 2군에는 84 타입인데요. 12억, 13억, 11억, 또 12억 이렇게 나왔고 12억 5천까지 나왔습니다. 자, 3군은 테라스 타입인데요. 가장 비쌉니다. 13억, 13억 이렇게 나왔습니다. 계약금 20%, 중도금 50%, 잔금 30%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겠고, 각각 중도금 내는 간격은 처음에는 4개월, 그리고 6개월, 그리고 3개월, 그리고 3개월 이렇게 간격으로 바트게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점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는 여러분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중도금 대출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이 아니고 중도금 대출, 대출 금액 어느 정도 나오냐면 분양가 중 9억 원 이내 40%, 9억 원 초과분 20% 범위 내에서 중도금 대출 지원 알선 예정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단 금액 범위는 변동될 수 있으며 정부 정책 및 금융권, 개인의 사정으로 인해서 대출 조건은 변경되거나 대출이 불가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중도금 대출을 건설사에서 알선해서 마련해 줄 수 있다라고 약속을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SK뷰가 상당히 잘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마음에 드네요. 예, 건설사가 이렇게 착하게 마음속에 쏙 들어올 줄이야. 그쵸? 예, 중도금 대출 되는 걸로 기대하시면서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자금 마련 플랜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중도금 나온다고 하니까 <laughs> 일단 마음 편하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마음 편하게 조금 작성을 해봤습니다. 일단 계약금 20%, 중도금 50%, 잔금 30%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자, 계약금 어떻게 마련하면 좋을까요? 일단 20%, 84 타입 분양가가 12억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20%면 2억 4천이 필요한 상황이잖아요. 자, 이거 첫 번째. 모아놓은 돈으로 해결하겠다. 좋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내 돈에다가 내가 2억 4천까지는 모아놓은 돈이 없어서 나머지는 신용대출로 조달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 자, 요거 내실 때 중요한 규제를 하나 알고 가셔야 됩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자, 바로 1130 신용대출 규제책이 있습니다. 2020년 11월 30일부터 누적 1억을 초과해서 대출을 받고 1년 내에 규제 지역에 주택을 구입하시면 2주 내로 대출금을 회수당하게 돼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누적 1억을 초과해서 누적입니다. 1년 내에 규제 지역에 주택을 구입을 하시면 2주 내로 대출금이 회수된다는 내용인데요. 따라서 이미 받은 대출이랑 앞으로 받을 대출을 더해서 1억이 넘은 상태로 1년 내에, 1년이 넘어가면 상관없습니다. 1년 안에 비규제 지역이면 상관없습니다. 규제 지역에 주택을 구입하면 나중에 받은 대출에 대해서 2주 내 상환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미 5천만 원의 마이너스 통장이 있었고 11월 30일 이후에 집을 사기 위해서 9천만 원의 대출을 냈다. 두 개를 더하면 1억 4천이죠. 뒤에 낸 대출이 1억 원을 넘지 않더라도 모두 다 더한 금액, 누적 금액이 1억을 초과했습니다. 그런 상태로 1년 내에 주택을 매수했다면 2주 내로 뒤에 빌린 9천만 원은 회수당합니다. 자, 이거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규제이지 않습니까? 예. 이런 규제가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알고 여러분께서 신용대출을 내셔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피해 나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집사쇼에서는 소개를 해드리고 있죠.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누적 1억을 초과하지 않으면 되는 거고요. 1년을 넘겨서 주택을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비규제 지역의 주택을 매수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규제 지역이죠. 그래서 규제 지역의 주택을 매수하실 분들은 대출을 내셔서 1년 넘게 가지고 계시다가 주택을 매수하시면 되는 거고요. 누적 1억을 넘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피해 나갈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이게 상황에 따라서는 피할래 피할 수 없는 경우도 있잖아요. 2번으로 다시 돌아오시면 계약금 단계에서 신용대출을 냈는데 지금 필요한 금액이 2억 4천이나 되다 보니까 1억 넘게 대출을 내는 경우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거 가지고 계약을 하게 되면 나는 돈을 회수당하게 돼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자, 이거 알아봤더니 아직 등기 상태가 아니라서 내 명의의 집이 아니죠. 집을 매수했다라고 생각하는 근거는 국세청 재산세 내역으로 주택 매수 여부를 확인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아직 등기가 넘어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계약금 단계에서 신용대출은 집을 매수한 거로 기록이 안 남아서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것도 은행에 따라서 다르다고 합니다. 분양권 상태로 신용대출을 1억 원 이상 내는 경우는 주택을 매수한 걸로 인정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거는 반드시 물어보시고 나서 대출을 내셔야 됩니다. 나중에 강제로 회수당하면 여러분만 손해니까요. 분양권 상태로 계약금 치르시기 전에 반드시 은행 가서 상담 받아보시고 결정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또 하나 신경 쓰실 부분은, 자, 이 계약금 단계에서 신용대출을 내시면 나중에 주택담보대출을 받으실 때 잔금 단계에서 dsr 40%에 영향을 미칩니다. 생각보다 주택담보대출이 줄어들 수 있다는 거죠. 이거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하지만 여러분께서 입주를 해야 되는 상황인 2, 3년 뒤에는 조건이 dsr 40%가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dsr 40% 규제도 만들어진 지 2년밖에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 또 바뀔 수 있거든요.
나중에 이것저것 안 되면 마지막 보루. <laughs> 네, 마지막 보루로 뭐가 있어요? 예, 전세 넣으시면 되는 거죠. 예, 그런 기회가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방법입니다. 세 번째 방법을 제가 강추하는데 일단 내 돈에다가 배우자가 신용대출을 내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모든 신용대출 규제책은 차주 단위의 규제입니다. 그래서 빌린 주체에게만 규제가 내려진다는 얘기죠. 즉 내가 돈을 빌려서 내가 등기를 치면 아, 이 사람은 돈 빌렸는데 등기 쳤으니까 집을 산 거다. 그러니까 DSR도 적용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 사람한테 모든 일이 일어나게 되면 규제에 걸리게 됩니다. 그런데 크로스 작전으로 신용대출 따로, 등기 따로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3번 방법 제가 강추해 드리는 거고요. 4번입니다. 몸테크 전략입니다. 이거는 계약금 단계에서는 제가 별로 권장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월세살이 하셔야 되는데 너무나 긴 시간을 비싼 월세를 내셔야 되기 때문에 이거 계약금 단계에서는 추천하지 않지만 정 돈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몸테크 전략 계약금 단계부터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5번입니다. 전세 보증금 담보대출. 지금 금액이 크기 때문에 2억 4천만 원을 내가 깔고 앉아있는 돈에서 빼야 된다 하시는 분은 지금 전세 사시는 분들 잘 들어주세요. 전세 자금 대출하고 전세 보증금 담보대출하고 전혀 다릅니다. 전세 자금 대출은 내가 전세를 들어갈 때 부족한 돈을 은행으로부터 받는 거죠. 그거는 DSR에 영향을 안 미칩니다. 하지만 전세 보증금 담보대출은 지금 내가 이미 들어가서 몇 년째 살고 있는데 그 돈을 담보로 해서 대출을 내는 겁니다. 요거는 1금융권에서는 안 해주고요. 2금융권에서 해주는데 요거는 DSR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잔금 단계에서 금액이 적게 나옵니다. 적게 나옵니다. 그래서 나중에 잔금을 전세로 처리할 분들, 이런 분들에게만 추천을 해드리는 거고요. 요거 나중에 계약금 때 돈 미리 빼서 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DSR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쳐서 잔금 대출에서 얼마 정도밖에 못 받는지 요거 상담 받아보시고 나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약금은 잘 해결이 됐고 다음으로 중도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중도금 총 6억입니다. 요것도 어떻게 마련하면 좋을까요? <laughs> 걱정입니다. 금액이 조금 큽니다. 자, 보시면 중도금은 건설사하고 은행이 제휴해서 내주는 집단대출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이제 건설사에서 약속을 해줄 수 없다라고 해서 지금 발칵 뒤집어진 거죠. 자, 근데 이제 SK는 요거를 알선을 해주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있어서 정말 한시름 놨다는 겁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중도금 50% 6억인데 그 중에 자, 이렇게 분양 공고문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9억까지는 40%, 그리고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는 20% 요런데요. 총 지금 저희가 12억을 기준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 9억까지는 40% 3억 6천에다가 12억에서 9억 빼면 3억 남았죠. 그 3억에 대해서는 20%라서 두 개를 더하게 되면 4억 2천만 원은 중도금 대출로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최대 4억 2천만 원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중도금 총 6억 마련해야 되는데 그중에 4억 2천만 원이 나와주니까 내가 따로 마련할 돈은 1억 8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어떻게 마련하면 좋을까에 대한 플랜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아놓은 돈으로 해결하겠다. 좋습니다. 1억 8천 나 있다 하는 분들 자신 있게 도전하시고요. 두 번째, 1억 8천 모아놓은 돈에다가 신용대출 조금 더 내야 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자, 요거는 중도금 단계에서 신용대출을 내셨기 때문에 차후에 잔금대출 dsr 40%의 영향을 미칩니다. 근데 이것도 중요합니다만 우리 뭐 적은 돈 나오면 다시 전세 끼워 넣으면 되잖아요. 중요합니다만 회차 선택할 때가 더 중요합니다. 자, 보시면 지금 총 5번에 걸쳐서 나눠서 내셔야 되는데요. 1회차 10% 2022년 2월 15일 얼마 정도 내셔야 돼요? 지금 12억 정도를 기준으로 잡았기 때문에 10%씩 1억 2천, 그리고 나서 4개월 뒤에 1억 2천, 6개월 뒤에 1억 2천, 3개월 뒤에 1억 2천. 벌써 4번을 내게 되면 우리가 대출을 약정받은 4억 2천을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까지 내시면 4억 8천이잖아요. 자, 그래서 총 낼 수 있는 금액 4억 2천에다가 내 돈 6천만 원을 더해서 4억 8천을 치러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금액 1억 2천에 대해서는 내가 따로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즉 여기서 1억 2천만 원, 또 앞에서 6천만 원에서 총 1억 8천을 준비하셔야 된다는 내용인데요. 자, 그럴 때 제가 지금 설명드린 대로 앞에서부터 모두 다 대출을 내가지고 조달을 하시고 맨 끝에 가서 내가 신용대출로 부족한 금액을 조달을 하시면 큰일 납니다. 왜냐하면 자, 날짜를 보시죠. 입주가 언제예요? 2023년 8월. 그런데 내가 신용대출을 낸 시점이 언제예요? 2023년 6월. 자, 신용대출을 1억 2천만 원 정도를 내셨는데 1억 이상을 내서 규제 지역에 1년 내에 주택을 매수한 거죠. 두 달 안에 잔금을 치르고 등기를 가져온 겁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대출금 2주 내로 회수 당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뒤에서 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최대한 앞으로 당겨서 신용대출을 먼저 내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신용대출 이자 내는 게 아깝기 때문에 미리 안 내려고 하시는 겁니다. 맨 끝으로 뒤로 밀어서 낼 생각을 하시는데요. 그렇게 되면 회수당합니다. 그래서 이자 걱정하지 마시고 먼저 앞에서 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집사쇼에서 이런 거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회차 선택할 때 유의하셔야 되는데요. 1회차, 2회차를 신용대출로, 또 3, 4, 5회차는 중도금 대출로 해결을 해야 되는 겁니다. 특히나 후분양일 경우에는 1년 안에 바트계 계약금, 중도금, 잔금 다 치르셔야 되는데 계약금 단계에서 중도금 단계에서 신용대출을 내시면 1년 내에 등기 쳐버리잖아요. 그러면 돈을 전부 다 회수당합니다. 자, 요거 정리해드리면 이렇게 앞에 크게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신용대출 이자를 최대한 줄이면서 안정적으로 대출 내서 중도금 치를 수 있는 방법. 자, 1회차 1억 2천만 원 잔압하시고요.
2회차에서 신용대출 6천을 내고 중도금대출 6천을 받아서 여기서 1억 2천에서 2회차 중도금 납부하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3, 4, 5회차 1억 2천, 1억 2천, 1억 2천에서 3억 6천 중도금 대출로 완납하시면 안정적으로 중도금 해결하시고 중간에 신용대출 회수 당하는 일 없이 등기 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거 집사쇼의 꿀팁 너무 귀하지 않습니까? <laughs> 여러분 집사쇼 구독 꼭 눌러놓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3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내 돈에다가 아내가 신용대출을 내고 청약 당첨은 남편이 되는 겁니다. 차주 단위의 규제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몸테크 전략입니다. 자, 나는 1억 2천 잔압 못한다. 신용대출 6천도 못 낸다 하시는 분은 예, 전세 빼셔야죠. 내 전세금 빼서 오피스텔이나 빌라로 옮겨서 월세살이 하시는 겁니다. 요럴 때는 앞부분에서 중도금 대출을 내시고 뒷부분에서 이제 몸테크에서 전세 뺀 금액을 가지고 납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는 월세살이 하기 싫다 하시는 분은 이미 깔고 앉아있는 돈 있죠. 전세보증금. 요걸 담보로 해서 대출을 내시는 겁니다. 말씀드렸듯이 제2금융권에서만 진행이 되고 있고 신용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주담대가 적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잔금을 전세로 처리할 분들 있죠. 이번에 전세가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자꾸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dsr 걱정 없이 잔금을 전세로 처리할 분들만 전세보증금 담보대출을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얼마 나오는지 상담 받아보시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쓰게 될 전략은 사실은 연체 전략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총 4억 2천만 원 대출 내시고 나머지 막판에 1억 8천 없다 그러면 버티기 들어가시는 겁니다. 연체하시는 겁니다. 돈 안 내고 버티기. 그랬다가 나중에 전세 넣어서 주르륵 하고 앞에 다 갚아버리면 되는 거죠. 예, 근데 사실 이제 연체 전략이 더 이익이냐 아니면 중간에 내가 최대한 신용대출을 끌어서 내는 게 이익이냐 하시는데요. 연체 전략이 이자가 높습니다. 이율이 높습니다. 그래서 신용대출 최대한 끌어당길 수 있는 분들은 여러분 신용대출을 내서 조달하시는 편이 훨씬 낫습니다. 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그렇게 비싼 부담스러운 12억짜리 판교 SK뷰 테라스 이제 잔금만 치르시면 됩니다. 잔금만. 자, 이 잔금 어떻게 마련하면 좋을까요? 그런데 보시면요. 야, 금액이 너무 큽니다. 7억 8천. <laughs> 엄두가 안 나네요. 7억 8천. 자, 이거 내 돈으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자, 보시죠. 여러분 일단 판교 대장지구는 투기 과열지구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DSR이 40%가 적용이 되는데요. 요거 내 연봉 수준에 맞춰서 대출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요게 잔금 30% 3억 6천만 원을 넘어서면 이것만 해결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습니다만 아닙니다. 입주하시려면요. 요 앞에 대출 낸 거 있죠. 중도금 대출 4억 2천까지 상환을 하셔야 입주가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총 7억 8천이라는 금액을 마련을 해서 넣어야 여러분께서 입주하실 수 있거든요. 자, 요것도 어떻게 마련하면 좋을까요? 그런데 내가 입주하지 않고 마련을 못하면 전세 넣으면 되지 하시는데요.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마음 편한 겁니다. 만약에 얘가 아파트였더라면 투기과열지구이기 때문에 입주하셔야 됩니다. 전세를 못 준다는 얘기죠. 전월세 금지법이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는 지금 아파트가 아니고 도시형 생활주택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세를 넣을 수 있습니다. 너무 thank you죠. 너무 다행이죠. 자, 그러면 이제 총 정리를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약금을 내 돈으로 마련한 분들, 그리고 중도금 단계에서도 일부는 내 돈을 낼 수 있는 분들, 내 돈이 없어서 신용대출을 내야 되는 분들, 그것도 어려워서 나는 무조건 버티기, 연체에 들어가야 되는 분들, 이렇게 나눠봤고요. 계약금부터 돈이 없어서 신용대출 내고 중도금 단계에서도 또 한 번 신용대출 내야 되는 분들, 이런 분들로 나눠봤습니다. 자, 그래야 지금 잔금에 대한 설명이 이루어지거든요. 첫 번째, 계약금 내 돈으로 했고 중도금 단계에서도 내 돈 있었고 중도금 대출 4억 2천 받았고, 이렇게 되면 중간에 대출이 없었잖아요. 요거는 당연히 내주는 거니까. 그래서 dsr 40% 적용이 되면 연봉이 충분한 경우에 요거 갚고 요거 갚고 해서 부부 합산으로 대출 안고 입주. 그런데 잔금 단계로 넘어가게 돼서 대출을 내려고 봤더니 7억 8천까지는 준비하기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부부 합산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합산해도 7억 8천까지는 준비하기가 어렵다 그러면 전세 넣으시면 되는 거고요. 두 번째, 계약금 내 돈으로 냈고 신용대출 냈고 중도금 대출도 충분히 냈다. 자, 이럴 경우에는 7억 8천이라는 금액을 모두 다 DSR로 해결을 하셔야 되는데 연봉이 낮을 경우에는 이 돈이 다 나올 수가 없죠. 그럴 경우는 전세 넣어서 몇 년 돌리다가 돈이 마련이 되면 내보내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3번입니다. 3번은 상당히 위험한 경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계약금 내 돈으로 내고 계약금만 있는 상태죠. 그리고 나서 나머지는 연체하고 중도금 대출 내고 그리고 dsr 40%를 적용을 시켜서 모두 다 갚겠다 전략인데요. 이 금액이 너무나 큽니다. dsr 40%로 다 나와주지 않을 경우에 이 작전은 실패. 전세 넣으면 되지. 전세 금액도 충분히 따라주지 않기 때문에 이 작전은 실패. 그래서 3번 같은 경우에는 연체 전략을 쓰실 분들은 DSR이 충분히 확보가 되는 분들, 부부 합산에서 고연봉자인 분들만 도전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더 위험한 경우는 4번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계약금 단계부터 돈이 없어서 남편이 신용대출을 냈고 그리고 중도금 대출 받았고 또 아내가 신용대출을 냈다면 모두 다 빚이죠. 그러면 dsr 40%를 적용한다고 하더라도 대출이 극히 적게 나와서 이 갚을 방법이 없습니다. 매우 위험한 상황입니다. 근데 전세 넣어도 일단은 급한 불은 끌 수 있을 것 같기는 하지만 사실상 어렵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입주조차 어렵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뭐 4년 돌리고 8년 돌리고 12년째 돌리는데도 전세 내보낼 돈을 못 모아서 그 집에 입주를 못하는 상황이라면 굉장히 안타깝죠. 그래서 4번 같은 경우는 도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잔금 단계로 넘어오고 나니까 분양가가 생각보다 높게 나와서 10억, 11억, 12억 정도의 분양가인지라 자기 돈이 어느 정도 있지 않은 이상은 도전하시면 안 된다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쯤에서 전세 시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세 넣으면 다 해결된다고 하실 텐데요. 대장동 지금 보시면 전세 7억, 7억 5천, 7억 5천, 7억 3천 정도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지금 잔금 단계에서 7억 8천이 필요했는데요. 시세는 7억에서 7억 5천 정도. 근데 우리가 입주 시기가 2023년 여름이니까 그때 가서 전세 시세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 많이 부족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조금 부족할 수 있다. 그런데 또 혹시나 전세 시세가 하락하기 시작하면 크게 부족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기 자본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냐면 전체 분양가에서 dsr 최대 금액치를 뺀 금액, 그 나머지 금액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안정적으로 내가 입주할 수 있거든요. 너무 전세만 믿어서는 이 전세 금액도 비싸지만 이거를 또 다 모아서 내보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 워낙에 자기 자본이 적은 분들은 아무리 위치가 좋고 아무리 판교라고 하더라도 무조건 청약할 건 아니다. 특히나 발코니 확장비도 지금 1,500만 원씩 이렇게 들어가고요. 여기 테라스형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세금과 옵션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라서 이런 부분까지 감안을 하신다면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어간다. 워낙에 자기 자본이 적은 분들은 위험할 수 있다라고 조언드리고 싶습니다. 일정 살펴드리겠습니다. 9월 16일 청약 접수해가지고요. 당첨자 발표는 9월 24일입니다. 궁금한 곳을 긁어드리는 집사쇼입니다. 판교라고 해서 또 중도금 대출도 알선이 되고 전세 넣을 수 있다고 해서 무조건 도전하려고 했는데 사실상 쉽지 않죠? 예, 신중하게 고민하신 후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